안녕하십니까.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신서인 기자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주항공 참사, 전기차 화재 사건 등 재난 상황과 관련된 뉴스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은 재난 상황에서의 세금 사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폭설, 홍수, 전기차 화재 사건, 그리고 항공사고를 중심으로 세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연재해에 대한 대응입니다. 폭설과 홍수는 우리 사회에 큰 피해를 주는 재난입니다. 이러한 재난이 발생, 발생하면 정부는 긴급 복구 작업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폭설이 내리면 제설 작업을 위한 예산이 편성되고 피해 지역의 주민들에게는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홍수 피해가 발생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수해 복구와 피해 주민 지원을 위한 세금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세금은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최근에 발생한 전기차 화재 사건입니다. 청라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에서 발생한 이 화재는 전기차 배터리 문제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정부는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안전대책을 마련했습니다. 피해를 입은 주민들에게는 여러 가지 측면의 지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세금으로 마련된 예산을 통해 이루어지며 재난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세 번째로 항공사고에 대한 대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주항공 참사와 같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정부는 사고 조사를 실시하고 피해자 지원에 나섭니다. 전문 인력과 장비를 동원하여 사고 원인을 규명하고 피해자 및 유가족에게 다양한 지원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지원 역시 세금으로 마련된 예산을 통해 이루어지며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세금은 재난 대응 시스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금이 없다면 우리는 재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부는 세금을 통해 제한, 재난 대비 및 피해 최소화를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사회 안전을 강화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재난 상황에서 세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재난 대응 시스템을 발전시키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세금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사회의 안전을 위해 함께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기사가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으로서의 마지막 기사인데요. 일 년 동안 어린이 기자단으로서 세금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조사하고 취재하고 이를 기사로 나누는 그 일들이 굉장히 의미 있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치안이 좋은 나라, 대중교통, 인프라가 잘 이루어져 있는 나라, K급식 등 다양한 면에서 그 우수함을 칭찬받으면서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세금으로 만들어내는 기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사람들에게 세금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역할을, 역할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신서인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